인간은 날마다 누군가 너는 틀렸다고 얘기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야 겸손해져. 근데 의사는 환자만 만나잖아. 병에 대해서 다 안다고 생각하니까 환자는 무조건 네네밖에 안 해. 일방적으로 상대가 믿어주는 상태에서 수십 년을 살아온 거야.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가해자를 하면서 나는 등신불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네 그렇습니까 하고 믿어줄 줄 아는 거야. 국민들한테 정부가 우리를 노예 취급한다고. 정부가 언제 의대 가라고 한 적 있습니까? 본인들이 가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그런 헛소리들을 하면서 그걸 믿어줄 거라고 착각을 해. 고집이란 그런 거예요. 자기는 무조건 맞고 어떤 비논리적인 얘기를 해도 상대가 받아줄 거라고. 정치인들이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얘기하면서 국민을 위해서 똑같이 배웠네. 왜 그래? 너무 높은 위치에서 자기는 틀렸다는 거 없이 항상 맞으니까. 검찰도 날마다 죄인을 대하면서 죄인은 일방적으로 당하고 내가 맞아. 어떤 소리를 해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 항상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참 어리석어지고 의식 수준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번 기회에 의사들의 고집을 꺾지 않으면 등신불이 아니라 진짜 등신이 될 거예요.